잠시만, 저거 뭐야? 야, 이게 뗏목집이야? 근데 저기 헤비 터렛 박혀있는데?
아.
아, 저기 밑에 막 투소도 있고.
오, 공룡 존나 많다.
그러니까 엄청 많다니까?
정말 실화야?
겁나 세다. 왜요?
금고 있어요.
와, 금고 왜 이렇게 많아? 조금 더. 오케이, 떨어뜨려.
근데 됐는데? 무린데?
아, 나 로켓 런처 깨졌는데? 잠시만, 게이드. Nice! Turret 다운! 이제 저기 메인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아, 이제 저기다, 저기다. 라스트, 라스트.
렉스 많은 곳?
렉스 많은 곳 아래에 발전기 있어요. 아, 그런데 로켓이 더 필요해.
다 내려갔는데요? 저 뒤에 거 빼고?
이제 뒤쪽 마무리하면 되거든? 나 빠질게요, 일단 한번. 로켓 런처 한 번만 더 가지고 와서 끝내면 되겠다. 나 왔어요, 스테고 있는데. 스테고 타고 나 출발한다?
오. 메가테리움 좀 살려줘요. 스키 거의 내 스토커 됐는데, 이제는?
아, 괜찮아, 괜찮아. 기가. 끼가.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된다.
이야. 시작.
가자! 끝내자! 마지막이다. 오! 야. 어? 잠시만. 우리 스테고가 기력이 살짝 애매한데요?
자기요? 아니죠?
못 가는 거 아니죠? 스테고야? 힘을 내? 아, 기력. 스테고 기력. 씨. <laughs> 아, 네, 끝날 것 같아. 끝날 것 같아. 제발. 조금만 버텨라. 그냥 터렛 없는 각에서 포딩을 해야겠는데, 한번?
지금 버딩이에요.
포드가 없다.
와이번으로 터렛 빼볼까요?
나 빈포드 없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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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뭐죠, 생각보다?
피해.
무잉 미쳤고, 무잉 미쳤고.
빨리 포딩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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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딩해. 그냥 포딩해. 오케이. 나이스. 오.
여기다 그냥 소환할까요?
여기 위에다가. 나이스. 와, 나이스.
미쳤다, 미쳤다.
됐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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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력 없어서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갈게요. 아, 다 채웠다.
봅시다.
됐다. 와라. 끝, 끝, 끝. 터렛 끝.
꽤 와서 기아 꺼내요.
오케이. Come, come, come. 기아 들고 있죠?
네, 들고 있어요. 120초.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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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후, 됐다.
오케이, 나 왔어요.
오, 이거 접속했건 쟤네인 것 같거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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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게임 기억 꺼내요.
나한테 기가 없는데?
에? 월반 안에 있잖아요. 응? 안 가져왔어요? 저 게임 세네 가져가야죠. 아, 그냥 가요. 지금 40초 남아, 40초. 지금 접속했거든요?
설마 여기서?
<laughs> 설마 아니겠죠?
아니겠죠? 침대만 깨면 되거든요?
아닐 거라고 믿어요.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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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왔어요?
간다, 간다.
세네?
오케이? 20초? 이거!
기가 꺼낸다.
꺼내서? 같이 꺼내죠? 아, 게임님 먼저 소환해요. 제가 여기다 소환할게요.
나 여기 앞에 소환할게요.
네. 다리 때문에.
나이스 기가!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 아! 기가, 기가!
<laughs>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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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기가! 밑들어, 밑들어!
<laughs> 기가 광폭, 기가 광폭. 나이스 기가 다운. 다 잡았다. 끝난 것 같은데? 배 무너졌다.
미쳤다. 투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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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소.
투소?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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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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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투소 좀 센 것 같은데 이거? 아니었다. 아니었다. 아, 먹물. 잠시만, 나 기가 기려. 얘도 못 올라갈 것 같은데?
나도 기가 길어. 하지만, 다 잡아가지고, 코드가 있죠?
하지만 그냥 포딩을 하면 되죠?
산소 없다, 산소 없다.
됐다. 저기 안에 체크하자 이제. 과연 총알 몇 발씩 들어있을지.
와, 총알 두 줄 넘게 들어있는데?
응? 그렇게 많다고?
다 두 줄 넘어요.
와, 이거 뭐야?
보관함, 보관함! 보관함 만들어! 보관함 만들어!
이거 근데 밑에 빨리 뚫어봐야겠는데? 나 일단 밑에 뚫을게요.
위에 침대방 없었죠?
없었어. 밑에는 그냥 기둥인가? 아무것도 없나? 아, 밑에는 아무것도 없다. 밑에는 아무것도 없다. 밑에는 그건데 진짜? 받쳐주는 기둥들?
아, 진짜요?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 밑에 건축물 쪽은. 여기 아랫방만 확인해볼까?
랩터 친구 존나 맞아봐요? 랩터 친구?
이크티오.
아, 맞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맨 밑에는. 그러면 이제 금고를 열어봐야지 또. 오케이.
오! 점프하지 마. 오, 야, 이 새끼 왜 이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왜 이래?
오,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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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어? 이거 또 잘 부수네?
아, 이 새끼 왜 이래? 잘 부수네.
어떻게 부수긴 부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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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
안 돼! 갔네. <laughs> 야, 밑에서 해야겠다, 이거. 일단 나 보관함 한번 만들어 볼게, 빠르게. 이거 총알 너무 아깝다.
아, 총알 진짜 개 많음. 두 줄 넘게 들어있어. 와, 진주 10,000개 얻었다.
응?
10,000개 이거 가져갈까요?
와. 잠시만, 총알 사라지기 시작했거든요, 지금?
응?
가방 지금 사라지기 시작했거든요? 아, 총알 이거 버리는 거 많겠다. 일단 저 냉장고 확인함. 냉장고 겁나 많다. 여기부터 확인해야겠는데? 오케이.
뭐 들어있나요?
잠시만요. 냉장고 케이크. 우와, 어? 아, 전부 다 케이크였어, 이거.
그 위에 게 다요?
한쪽은 뭐 아줄베리, 아마르베리, 메조베리 이렇게 있는데 한쪽 면은 케이크야, 케이크 그냥. 여기는 비어있네. 케이크 한 두 냉장고 반 정도 있었네.
그걸로 빨리 스테이크 피셔요 그냥.
이걸로 스테고 피 채우고. 오, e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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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at, meat. 그렇지. 과연 여기에는 뭐가 있을지? 뭐 수정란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gasps> 와, 매두부도 개 많다.
돼요? 그 서베정 할 수 있을걸요?
응, 충격 마비다트 와이번알 155? 160? 와, 이거 고래 와이번알들이다. 와, 이거 다 무거워서 어떻게 들고 가냐?
맥이 있잖아요, 님들. 그리고 뗏목.
아, 빨리 챙겨야겠는데? 니트? 아, 뭐 딱히 없다. 이쪽은 딱히 뭐 없네.
오, 저 튕겼나요?
갑자기 뭐지?
무너졌다, 무너졌다.
갑자기 뿅 하고 사라지겠지?
와, 순간 너 튕긴 줄 알았네.
나도.
개놀랐다, 진짜로.
오! <laughs> 사라졌다!
멀었다.
아, 좋았다. 진짜 좋았다. 바닥에도 총알 있다. 이거 뭐야? 바닥에 총알 있네? <gasps> 이거 뭐야?
그 해적 거.
아, 이거 총알 해저가 진짜 오지네.
몇 개 들었어요?
일단은 이 정도랑요. 가방 하나에.
한 개?
응. 아직 더 있어.
하루 종일.
여러분들, 안장금 관계 열렸거든요?
와. 오케이. 총알이 진짜 개맛있네.
안장 저거밖에 없어요.
에이, 이건 별로다. 진짜 별론데? 너무 별로다.
오! 와!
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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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원소도 들어있음.
와! 나이스 전자장치.
전자장치 개꿀. 이거 다 가져가죠? 다른 금고가 있나 궁금하네요.
그러게요. <laughs> 기대가 되네요.
와, 이거 오일 300칸. 이렇게 전자장치가 많으면은.
와.
어! 벌써, 벌써.
이거는 별로야.
아하, 불안한 가장
아, 이건 좀 별로야. 뭐가 있죠?
미쳤. 정말 좋네요.
왜요?
<laughs> 정말 좋네요.
아니, 뭐지?
<laughs> 정말 좋네.
아니, 부루랑 케이크가 저렇게 많은데? 정말 이런 게 끝이야? 이거 아닌데. 또 부서졌다.
오, 뭐야?
와, 보스 유물 뭐야? 유물 겁나 모았네. 얘네 보스도 돌았나 보다.
하지만 털렸죠?
그죠?
참.
금고 하나 또 부서진다. 300. 나이스.
설마 없나요?
이거는 그냥 10% 터뜨릴게요.
그냥
마지막 금고!
제발.
아, 비누는 왜 이렇게 많아?
비누는 뭐야?
<laughs> 비누는 왜 이렇게 많아?
네. 비누는 뭐죠?
염색한 거 지울 때 쓰는 거.
아, 진짜요? <laughs> 맥주 37개.
아, 맥주 나쁘지 않다 그래. 아, 근데 무거워가지고 씨. 챙겨. 맥주 말고 챙길 거 없다.
이거 한번
맥주에서 4개 쓰고 좀 챙겼네요 그래도.
네?
아니 근데 얘네 뭐 아이템 복사했어?
뭐요?
아이스 와이번 알들이 전부 다 레벨이 185야. 싹 다.
설마 목사했겠어요.
응. 싹 다 185인데? 아이스 와이번 알이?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지? 이렇게 나올 수 있나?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겠죠? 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나왔겠죠?
참.
아, 일단 챙길 만큼 챙겼다.
아, 당분간 맥주 걱정 안 해도 되겠다. 37개면.
가자.